오늘 말씀은 시편 십이 편의 말씀입니다. 오 절부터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우리가 살면 일이 잘 돼서 기쁘고 좋을 때도 있고 또 일이 안 돼서 슬프고 탄식이 나올 때도 있습니다. 또 어떤 경우는 아무리 내가 노력하고 기도하고 힘을 써도 일이 안 되고 또 그렇게 안 하는 사람들이 더 잘 일이 되어서 정말 가슴 아플 때도 있죠. 내가 괜히 하나님을 의지했나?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아, 그런데 오늘 말씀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가련한 사람들, 힘없는 사람들이죠. 눌리는 게 많습니다. 병 때문에 눌리기도 하고 경제적인 것 때문에 눌리기도 하고 또 정치적인 상황에서 힘이 없다면 그 힘 있는 권력 있는 사람들이 또 누르는 게 있죠. 얼마나 그 답답하고 어, 힘 빠지는 삶이 되겠습니까? 이런 많은 힘없는 사람들이 눌림을 받는 삶, 직장에서도 그렇고 학교에서도 그렇고 가만히 있어도 무언가 마음이 답답해지고 숨이 가빠질 때 있지 않습니까? 공부 못하는 학생들은 공부 잘하는 학생들을 볼 때 가슴이 막 답답해지고 숨 막힐 것입니다. 사업하는 분들 요새 마음에 눌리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나는 이렇게 어렵고 힘든데 적자가 나가고 있는데 뭐 여기저기서 흑자 났다는 소식을 듣는다면 얼마나 마음이 예, 짐이 커지겠습니까? 또 나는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 응답을 못 받았는데 누군가는 응답을 받았다고 막 간증할 때, 아니 똑같이 기도했는데 나는 응답이 없고 왜 저 사람은 응답이 있는가? 그래서 또 마음이 무거워질 때가 있습니다. 아, 바로 그런 상황을 말합니다. 또 궁핍한 자들의 탄식, 궁핍한 거 너무 없을 때 가만히 있어도 막 탄식이 나오죠. 한숨이 나오고, 어, 없는 것이 심하면 심할수록 깊은 곳에서 더 오랜 동안 한숨이 나오고 탄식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즘 이렇게 에, 가까이 사람들을 대하다 보면 그냥 몇 분 지나서 또 한숨을 쉬고 또 몇 걸음 걷다가 또 깊은 탄식을 하고 이런 분들을 좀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진짜 이 어려운 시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사람들, 눌리고 탄식하면서 답답하고 힘들게 숨쉬기도 어렵게 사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느냐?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감사한 말씀이죠. 지켜만 보고 계시지 않고 그들의 한숨과 탄식 쉬는 거 보기만 하지 아니하시고 반전히 반드시 그들이 원하는 안전한 곳으로 옮겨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냥 빈말이 아니라 위로만 하려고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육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흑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그랬습니다. 흑도가니에 일곱 번이나 단련했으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불순물이 하나도 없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흠도 점도 없는 정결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바로 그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뭘 의미하냐면 하나님 말씀은 너무 순결하고 깨끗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지는 말씀, 즉 하나님은 점도 흠도 없이 거짓말하지 아니하고 백 퍼센트 이루어지는 말씀을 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 소리를 들으시고 그 가련한 사람들, 힘없는 사람들, 아픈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지금 낙심 가운데 있는 사람들 하나님은 안전한 곳으로 옮겨주시는데 이것은 반드시 이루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 이하에 보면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그랬습니다. 비겁하고 불의한 자들이 날뛴다면, 높임을 받는다면 악한 사람들이 이곳저곳에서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런 시대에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 기도하며 사는 사람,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사람들 얼마나 탄식하며 눌리는 일이 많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건져주시고 옮겨주시고 뿐만 아니라 영원히 영원히 약속하셨기 때문에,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들을 보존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번만이 아니라 두 번만이 아니라 영원히 영원히 주님은 내가 그 마음이 눌릴 때마다, 탄식이 나올 때마다, 삶이 답답할 때마다 하나님은 나를 도우시고 이끌어 주시고 구원해 주신다는 것이 우리에게 믿음이 되셔서 이 말씀을 묵상하실 때마다 새 힘을 얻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